오늘의 선풀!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으면 인스타그램 팔로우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친구들은 좋아하시나요? 장떡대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스낵월드, 스낵월드를 무려 열 개들이 한 박스를 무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지난번에 기억나시나요? 지난번에 장떡대가 결국에는 레어를 뽑지 못했어요.
오!
그래서 장떡대가 이번에는 한 박스가 음 아니 세 박스를 샀고요. 이 한 박스는 우리 친구들에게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두 박스를 오픈을 해볼 건데 두 박스 혼자 까면 음 욕심쟁이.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한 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 친구들, 난 에이시야.
오늘도 역시나 A씨 출연해주셨고요.
어, 저 이거 오빠 유튜브에서 봤어요.
A씨는 이거 본 적 있나요? 이 제품은 게임과 연동이 되는 장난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거를 모바일 게임과 연동을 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재밌는 장난감이라고.
오, 오, 대박.
예. 지난 영상을 봤으면 알겠지만 여기에서 레어가 나오는데 나는 뽑지 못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같이 한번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렇죠?
고고!
<laughs> 아, 이러시면 안 되죠. 그냥 단순하게 리뷰하면 친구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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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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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해. 그래서 배틀을 해볼 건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이 좀 재밌게 볼 수가 있을까?
어, 낙서하기?
아. <laughs> 친구들, 사실 우리가 이미 영상 찍기 전에 얘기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규칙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두 박스, 총 스무 박스거든요. 이제 한 박스씩 깔 건데 섞어서 깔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까가지고 나는 말이지 자라가 너무 갖고 싶어요. 친구들도 그렇지 않나요? 사실 스낵 무기 모양으로 생긴 게 자라고요.
음,
이렇게 침 모양으로 생긴 게 스낵입니다. 둘이 대결을 해서 스낵이 나오면 꽝!
와.
자라가 나오면 상대방 얼굴에 낙서 한 번.
오, 좋아요.
오케이?
어, 오케이.
거기에다가 스낵이든 자라든 그레이트 레어가 나오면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을 낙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얼굴에.
장떡대가 자라를 너무 갖고 싶은 나머지 짜잔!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이게 보니까 여자용도 있고 남자용도 있더라고요. 자라를 뽑게 되면 여기 열쇠고리에 끼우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알겠어요.
자, 까주세요 일단. 자, 이렇게 열쇠고리를 오픈을 해봤는데요. 이 열쇠고리 안에는 자라가 하나씩 들었습니다. 자, 자라 하나씩 까볼까요? 여기에는 어떤 게 들었는지. 오, 칼 모양인 것 같은데?
내 거 짱 이뻐.
짠! 오, 꽃 모양 지팡인가? 남자용에는 요런 멋있는 칼이 들었습니다. 이 열쇠고리에 이제 하나씩 끼워주면 돼요. 오케이? 평소에 궁금한 거 없었나요?
덕대 신공 어떻게 하는 건가요?
자, 덕대신공을 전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 머리를 움직이지 마시고 왼쪽, 오른쪽.
아, 왼쪽, 오른쪽.
자, 빠르게. 왼쪽. 자, 표정. 더, 대, 신, 공.
덕, 대, 신, 쿵.
뜯어주세요.
아, 네. <laughs> 어.
뭔가 힘이 세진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스무 박스거든요. 자, 이제 한 박스씩 골라가지고 뽑아주면 됩니다. 장덕대가 동네에 있는 그 마트 가가지고 두 개 준비해왔습니다.
오, 색 이쁘다.
열정적인 색깔 비치 핑크, 그 다음에 아이블로우 흑갈색 이십삼 호. 자, 레어 종류는 여기 박스에 보시면 요렇게 요게 레어입니다. 자, 요게 레어. 가위바위보.
어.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덕대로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어.
첫 번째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첫 번째 박스 과연.
으, 으, 못 보겠어.
아!
와, 와, 아!
오오오 오! 오, 일단 자라! 일단 자라 나왔어요. 일단 한번 레어가 나왔을지 일단 자라는 뽑았고요.
아, 못 보겠어.
짠! 아!
아.
일단 레어는 아니죠.
오.
요거 나왔고요. 여기다가
오, 칼만 두 개네?
짠! 오!
오.
자, 저는 일단 릴스지!
가 아니구나. <laughs>
자, 칠해보겠습니다.
아, 아, 잠시만. 아, 이게 뭐죠?
발그레. 아, 켰잖아요, 이거.
아, 뭐예요? 오빠 킨 거 아니에요?
일단 켜주세요. 자, 요렇게 칠했습니다.
와. 왜 제가?
제발, 제발 스낵!
이거 흔들어 보는 거 가능해요?
아, 가능하죠.
아, 이거.
저 그 부분은.
오. 아, 잠시만요.
<laughs> 오!
아. 아, 아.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기 일러.
아니야.
여기에 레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 아니야. 아.
할배 요정.
아, 이름이 할배 요정이에요?
네, 네.
<laughs>
장떡대입니다.
오, 가위. 어, 아!
오! 오!
아, 동건이야.
뭐 나왔는지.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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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re. 아!
와!
뭐야, 이거. 오!
뭐요?
우드 레어 나왔습니다. 우드 레어. 자, 여기다가 짤랑!
아!
펜슬.
무서워.
이렇게 머리 좀 놔주세요.
아, 여기. 아! 잠시만요. 아, 못 보겠어. 아!
아, 이거 이렇게.
아! 아, 한 번이 왜 이렇게 길어요?
아, 색깔을 딱 맞춰줘야죠. 칠해주시.
아!
진짜 너무하다.
자, 다음.
고를게요.
네.
아, 이거 잘 골라야 되는데.
바로, 바로. 아! 아!
레어. 아, 레어 아닌 것 같은데. 짜란. 오.
플라워 펜던트.
빠라밤. 하.
안 돼!
아! 아, 왜 움직이죠? 아, 움직이기 있나요?
이게 뭐죠?
아유, 안 움직였으면 예쁘게 발랐어.
자, 다음. 아, 전쟁입니다.
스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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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낵.
자, 어! 아! 나! Mimic 나왔습니다.
어, 다행이다. 이번엔 제가 이거, 이거 까볼게요. 호호! 또 나왔지롱. 레어, 제발 레어, 레어. 아, 뭐야, 또 나왔어 이거.
아.
어, 오, 진짜 예뻐. 아, 이걸, 이걸로. 아시죠? 빠람빰. <laughs> 아, 눈 감아주세요. <laughs> 아, 한 번만 할 수 있지. 아, 어떡하지? 야! <laughs> 예쁘지 않나요?
다음은 저는 이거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왠지 딱 느낌이. 어! 어! 어!
제발.
아! 요거 나왔어요.
오. 오! 우와!
아, 이상한데?
저는 어, 이거.
이제 스낵이 나올 때가 한번 됐지?
그럴 리가요. 짠! 짠, 짠, 짠. 오, 아! 오, 아! 짜잔. 빠라밤, 빰빰. 기대하시라. 감아보세요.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네, 색칠해야 돼가지고. 기다려보세요. 오. 아니, 왜 이렇게 연한 걸 사오셨어? 진한 거 사오시지. 에이. 에이, 너무 연하다.
아우, 이쁘다. <laughs> 아유.
장떡됩니다. 제발. 아! 예티 나왔습니다. 예티.
제가 뽑아볼게요. 이번에. 오! 또 잘합니다.
아!
짠. 어?
오, 뭐야, 뭐야?
어? 어?
오, 뭐야, 뭐야?
어? 어?
어!
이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쉬워.
너무 이뻐가지고 레어인 줄 알았어요.
짱 많아요. 아, 뭐라 적지? 아, 이쪽이 너무 비었죠? 이렇게 고개 이렇게 돌려주세요. 아, 이게 이어 적어가지고 이어서 적어봐야지.
뭐 하는 거죠?
아.
이게 뭐죠? 메로, 메롱 맞나요?
네. 아니, 한 번만 하면 되잖아요.
알겠어요. 안 돼, 제발. 아!
아, 스낵, 스낵.
레어.
네.
펭귄 나이트. 빨리 골라주세요.
저 이거 하겠습니다. 어? 오! 나, 난 또, 나 또 이뻐.
와.
어, 어, 레어다!
우와!
레어다, 레어다! 짠! 존똑. 다섯 번! 아.
지금 이 도화지에 다섯 번을 더 하실 수 있나요?
<laughs> 우선 쉐딩을, 쉐딩을 이렇게, 아니, 안 끊고. 이렇게 쉐딩을. 덕대 오빠 갸름해 보이게.
이거 쉐딩이 아니고 털 아닌가요, 털? 구렛나루?
<laughs> 오, 아이디어 좋아. 어, 쉐딩을 이렇게. 아마 엄청 갸름해 보일걸? 에, 반대쪽도 해야죠, 쉐딩을. 아, 맞아, 해야죠. 짠. 짠, 짜란. 오, 오, 잘 찍힌다. 어, 안 끊, 여러분, 안 끊기고 있죠? 아, 두 번. 어, 봐봐, 봐봐, 봐봐. 어때?
오!
어때? 좀 갸름하지? 이번에는 코 쉐딩. 코 쉐딩. 어, 아, 거기 잘못, 잘못했네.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잘못했네. 코 쉐딩을 잘못했네. 코 쉐딩, 코 높여주는 거죠. 어. 네 번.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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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laughs> 마지막, 마지막. 어, 잠깐만. <laughs> 립스틱. 오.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너무 잘했다.
제 차례죠?
<laughs> 어?
아!
<laughs> 포포포. 느낌 와봤자지. 이번에는 나. 어, 아.
미미 미미 장덕대.
어, 아, 어.
아니 왜 나 자꾸, 아 왜, 아, 왜?
아, 제발, 제발. Hi hi. 어, 어, 레어.
지니스 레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잘못했어요. 혹시 쉐딩인가요? 아, 이거 안, 쉐딩이 안 보이네요. 좋네요. 어, 이렇게 찍어야겠다. <laughs> 이거 뭐죠? 잠시만요. 이렇게 한 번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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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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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여러분 봤죠? 이거, 아, 이거 영상 돌려봐야 돼.
한번. 아 한번 나오. <laughs> 고르세요.
그러면 골라볼까요?
네.
아휴, 이거. <laughs> 아니겠지? 신호. 아, 아니에요.
아, 돼지 나왔고요. 장덕대 한 번만. 오! 레어 하나만 더.
에이, 그럴 리가.
자, Clan Great Sword. 사실 이것도 레어기는 한데 우리는 슈퍼 레어를 뽑으면 다섯 번이라고 했기 때문에 한 번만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눈 감으세요.
어, 잠시만요. <laughs> 아,
아, 눈, 눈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끊어진 거 아니에요? 눈 감으세요, 감으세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봐줄게요.
네, 눈에 부득 들어갈까봐.
아, 감사합니다.
네.
아니, 왜 안 봐도 웃기냐? 어, 뭐죠? 이거 뭐 하시는 거죠? 어. 아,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죠? 저죠, 저.
네.
따라란따. 왠지 자라의 느낌이 아니네요.
오!
제발, 제발, 제발. 아, 아까 나왔던 거죠?
아! 네, 크롱. 크롱 나왔습니다.
크롱.
크롱. 자, 이제 마지막 하나씩 남았는데요. 동시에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도끼 나왔습니다. 도끼.
스콜피온 나왔어요.
스콜피오. 아, 이제 마지막 작품인 만큼.
아, 아, 뭐길래. 뭐길래. <laughs>
몇 개 모으셨어요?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어? 저랑 똑같아요.
어, 여섯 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어, 자, 그래서 저는 그레이트 레어 요거 하나 나왔고요. 소드. 그 다음에 여기는 슈퍼 레어.
오. 이거. 슈퍼 레어.
와.
이거 레어 아니에요?
네, 그건 레어 아니에요.
아쉽다. 이게 제일 예쁜데.
와, 열쇠고리도 너무 이쁘고.
어, 예뻐.
빨리 게임 나오면 게임 하실 건가요?
네, 나오면.
아, 네, 나오면 같이 한번 해보죠.
이거 너무 재밌어요.
네. 친구들도 한번 모아보세요.
모아보세요.
마이쭈.
어, 이게 예쁜가요? 어, 예쁘네요. 나 좀 예쁜 듯. 어때? 예뻐졌어. 예뻐지지 않았어요?
메롱.
<laughs>